안녕하세요. 투데이증권방송입니다. 언론사 미공개 종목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종목 체크해서 영상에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십칠일 현재 시각 열두 시 오십구 분이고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종목은 나무기술이라는 종목입니다. 현재가 이천사백육십 원 형성을 하고 있고요. 나무기술과 관련돼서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년에 나왔던 기사이고요. 나무기술 삼성전자 레드햇 차세대 씨엑스엘 메모리 검증 성공했다. 레드햇과 협력이라는 내용의 어, 기사가 좀 나온 게 있고요. 어, 일단 잠깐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enterprise 리눅스 글로벌 일 위 기업 레드햇과 씨엑스엘 메모리 동작 검증에 성공했다. 이에 레드햇과 오픈 시스템 기반 클라우드 플랫폼을 공동 개발한 나무기술이 주목을 받고 있다. 일단은 어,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씨엑스엘 메모리와 관련된 테마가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게 나무기술 오픈에이아이 군사-전쟁 목적 사용 없앤다. 록히드 마틴 미 국방부와 에이아이 협력 기대라는 이슈로 해서 어, 이번 연도에 나왔던 기사입니다. 어저께 나왔던 기사이고요. 오픈에이아이가 최근 자사 사용 정책 페이지에서 군사 및 정, 전쟁 목적으로 기술 사용을 금지하는 문구를 삭제했다고 엔가제트 외신들이 십사일 보도를 했다. 오픈에이아이는 지난주 사용정책 페이지 업데이트 후 군사 및 전쟁 목적으로 해당 기술을 사용하는 것을 금지한다는 문구를 삭제했고, 이런 변화는 전세계 군사기관들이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 사용 관심을 보이는 시점과 동시에 이루어졌다고 평가를 했다. 그래서 일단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슈는 일단 지금 방산과 관련 테마의 종목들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나무기술 종목도 지금 시점에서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나무기술 차트로 좀 잠깐 보자면 어, 나무기술 같은 경우에도 지금 바닥권에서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좀 들어오고 있거든요. 이 종목도 어, 삼천오백십오 원, 어, 작년 칠월 달에 고점을 형성을 했고요. 전고점 형성 이후에 주가가 계속적으로 빠진 이유, 빠진 상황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계속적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또 우상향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나무기술과 관련돼서 지금 에이치티에스 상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내용 노출될 예정이기 때문에요. 제가 나무기술과 관련된 지지 저항이라든지 매수, 어, 매도 타점은, 어, 카톡을 통해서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